야, 근데 진짜 수압이 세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차문을 닫았는데도 지금 밖에서 창문을 때리는 소리가 와.
총 열 분께 제가 사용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또 보내드릴까 하거든요. 안녕하십니까, 공구브라더스입니다. 이, 삼 년 전쯤부터 시작을 해서 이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고압 세차건이 시장에 정말 많이 나오기 시작했었는데요. 저렴한 금액대에 간편하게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브랜드를 불문하고 정말 많은 분들께서 사용을 하시게 되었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제품들을 불문하고 가장 많은 후기가 생각보다는 수압이 약하다, 혹은 수압은 그럭저럭 쓸만한데 물이 나가는 토출량이 너무 적어서 실질적으로 무언가를 씻어내거나 할 때는 아쉬운 부분이 많다라는 후기가 많으셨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HPT 브랜드에서 아예 작정을 하고 무선 세차건 끝판대장 제품을 출시했다고 해서 제가 빨리 한번 소개도 시켜드리고 무료 나눔까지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제품은 늘 그렇듯이 두 가지로 나왔고요. dewalt 배터리 혹은 dewalt 호환 배터리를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타입의 디더블유 이십 피더블유 백오십 모델, makita 배터리 혹은 makita 호환 배터리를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타입의 엠에이 이십 피더블유 백오십 모델, 배터리랑 충전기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bare tool 몸체로 출시를 했고요. 장시간 사용에 유리한 브러시리스 모터가 장착이 되어 있었고요. 본체 무게는 일 점 팔오 킬로그램 정도 나왔고요. 오 점 영 암페어 배터리 장착 시 이 점 사팔 킬로그램 정도 나갔습니다. 분사 압력은 오십오 바, 분당 토출량이 무려 육 리터였습니다. 지금 분사 압력도 오십오 바라는 수치가 정말 이렇게 이십 볼트 배터리를 장착해서 사용하는 타입 중에 가장 높은 스펙 중 하나이기도 한데, 분당 육 리터라는 토출량은 거의 제가 <laughs> 생각했을 때 국내 최초로 많은 양을 뿜어내는 기계의 스펙이거든요. 어떻게 이십 볼트 배터리를 하나만 장착해서 사용하는데 이렇게나 높은 스펙 값으로 사용을 할 수 있을까 정말 궁금했었는데 비밀은 펌프에 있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이런 유형들의 고압 세차건의 펌프는 피스톤이 한 개만 장착이 되어 있고 대부분 플라스틱 재질의 펌프를 사용합니다. 근데 이번 에이치피티에서 출시한 제품의 경우 펌프에 피스톤이 세 개나 장착이 되어 있었고 펌프 재질 또한 고강도 금속 재질로 만들어졌습니다. 그 덕분에 이렇게 높은 수압과 토출량은 물론 소음과 진동까지 잡았다고 하는데요. 우선 이렇게 보관 파우치에 들어있고 가방을 열어서 구성품을 살펴보면 고압 세척기 본체, 그리고 육 인 원 노즐, 그리고 폼통, 그리고 십 미터 호스, 거름망, 그리고 커넥터, 한글 사용 설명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는 제품을 사용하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 자흡식이라서 호스를 물에다가 이렇게 담그시고 사용을 하면 되는데, 여기서도 정말 사소하지만 놀라는 부분이 이 거름망 안쪽에 무거운 무게추가 들어있어서 보통 고압 세차건들의 자흡 호스를 고인물에 담그면 둥둥 떠서 물이 제대로 흡입이 안 되거나 그래서 무거운 돌멩이를 달거나 해야 됐었는데, 지금 이번 제품의 경우 이렇게 무게를 무겁게 설정을 해서 물속에 놓으면 알아서 가라앉기 때문에 물 공급이 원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원을 켜면 내가 나가는 분사압을 삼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일 단, 이 단, 삼 단 이렇게 터치만으로도 손쉽게 분사압을 조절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즐도 정말 신기하였는데요. 영 도, 십오 도, 이십오 도, 사십 도까지는 기존 제품들이랑 똑같았었는데 이 미세 분사 모드가 추가되어서 분무기처럼 농약을 이용해서 골고루 분사를 시킬 수도 있었습니다. 다만 농약 사용 시 사용 후에 꼭 깨끗한 물을 일 분 정도 분사시켜서 농약이 묻은 거를 제거한 후 보관 및 사용을 해주셔야 농약이 굳어서 입구가 막히는 것으로부터 방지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꺾임 모드도 정말 신기하였는데요. 자동차 하부나 공간이 잘 안 나오는 경우 구십 도 엘보 노즐을 보통 추가로 구매를 해서 사용을 했어야 했는데, 이렇게 꺾임 모드가 자체로 달려있기 때문에 자동차 하부 세차는 물론 이렇게 에어컨 뒤쪽의 좁은 공간에도 너무나도 유용하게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들어있는 폼통을 이용하게 될 경우 거품을 낼 수도 있었고요. 중성세제를 사용해서 한번 뿌려보았는데 지금 이 한 통에 가득 채웠을 때 승용차 한 대에 전체에 거품을 내고도 충분한 정도의 거품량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단 계속 사용하면서 너무 놀라웠던 거는 분당 육 리터라는 토출량이 주는 묵직함과 파워였는데요. 이 고압 세차건들이 똑같은 분사 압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 물이 나가는 양, 토출량이 더 많을수록 수압이 훨씬 세게 느껴지고 세척할 때 세척 양도 더 빠르고 쉽게 작업이 되거든요. 그리고 확실히 기존에 나왔던 제품들보다 소음이 적어지고 진동도 적어진 것 같았고요.
야, 근데 진짜 수압이 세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차문을 닫았는데도 지금 밖에서 창문을 때리는 소리가 와.
진짜 이 정도면은 웬만한 유선 고압 세척기가 부럽지 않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었는데요. 지금 국내에 나와 있는 이렇게 배터리 하나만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는 무선 고압 세차건 중에서는 원탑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완충된 오 점 영 암페어 배터리 한 개 장착 시 쉬지 않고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은 삼십 분 정도 되었습니다. 배터리 하나로 일반 승용차 두 대 정도는 충분히 세차할 수 있는 정도의 런타임을 가졌고요. 그리고 지금 이 흡입 호스를 장착하실 때 이 지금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대충 이런 식으로만 장착을 하면은 수압이 제대로 안 나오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꼭 장착하실 때는 끝까지 이렇게 찰칵 소리 날 때까지 밀어 넣어 주시고 사용을 해 주셔야지 제대로 된 수압을 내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품 금액도 구만 원 선 정도로 너무나도 합리적인 금액으로 출시한 것 같았습니다. 오십오 바라는 분사 압력, 그리고 분당 육 리터라는 토출량, 그리고 고강도 금속 재질의 피스톤이 세 개나 장착되어 있는 펌프, 진짜 이 정도 스펙에 이 정도 금액이라면 정말 합리적인 금액으로 출시를 한 것 같고요. 평소에 좀 괜찮은 무선 고압 세차건, 수압이 좀 세고 물량도 많이 나가는 제품을 찾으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만족스러운 결과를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을 보시고 제가 사용한 이 제품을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makita 타입 배터리 포함 풀세트로 다섯 분, 그리고 dewalt 타입 배터리 포함 풀세트로 다섯 분, 총 열 분께 제가 사용해볼 수 있는 기회를 또 보내드릴까 하거든요. 아니, 항상 이렇게 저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최대한 많은 나눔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아직도 구독하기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늘 하셨듯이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터치하시거나 클릭하시고 집 주소, 성함, 전화번호를 남겨주신 다음 dewalt 타입, makita 타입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신청이 완료되니까 또 많은 분들께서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서 추운 겨울 동안 못했던 작업들을 많이들 하기 시작하실 텐데요. 항상 안전이 우선입니다. 안전하게 작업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다음 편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공구브라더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구브라더스는 공구를 사랑해. 공구브라더스와 함께라면 어떤 공구 사용도 어렵지 않아. 공구브라더스는 공구를 사랑해.